아이들 다 먹고 나니까 가려고 이래 준비를 하는데 대장냥이 왔네요. 빨간 코 치즈냥이는 저기서 먹다가 대장냥이 오니까 막 불이 나게 도망가고 이봐요. 세상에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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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뜯겼습니다. 막 저래 털이 다 뜯겨 나가고, 예, 보셨죠? 여기 지금 사루터 지킨다고 대장냥이가. 어서 먹어라. 이봐요. 아, 보이시죠? 세상에 이렇게 저끼리 치열하게 싸웁니다. 그래가 여기를 나름대로 지금 지키면서 막 아마 벵가리하고도 많이 싸우고 치즈 저쪽에 밥 먹던 애 저쪽에 지금 먹다가 요 오니까 막 불이 나게 지금 토꼈습니다. 보이시죠? 아, 이거 이 영역 지킨다고 이래 이래 막 털이 다 뜯기고 세상에. 아마 그리고 토끼 먹고 나서 가니까 이 오는 거 봐요. 아마 그 새끼 지키고 있었나 봐요. 아유, 참 보면 전에는 조금 나를 이래 이래 그거 조금 이래 경계심을 가지더만 이제는 경계심도 안 가지고 이래 바로 옆에서 이래 잘 먹어요. 챙겨주고 해서 그러는가. 아유, 저 봐요. 엉망이다 얘가. 예, 이래 치열합니다. 아유, 인자 막 가려고 이래 하는데 그래, 이 와서 이 봐요. 먹는 거 봐요. 이 봐요. 아, 이 보이시죠? 세상에 저 다 뜯겼어요. 이 봐요. 애가 지금 다 뜯겨갖고 엉망이에요. 머리가 이봐. 아유, 참. 보면 안타깝고 안쓰럽다고요. 그래도 지새끼하고 또 토끼가 또 <laughs> 와이프라고 지킨다고. 아마 지금 벵가리가 아마 혼나갖고 지금 또 어제하고 안 보여요. 되게 다 탔나 봐요. 막 보니까. 아유, 어쨌건 많이 먹어라. 대장낭아, 다투지 말고 먹어라. 서로 사이좋게. 어쨌건 다들 전부 다 건강하세요. 좋은 하루 되시고요.